라고 서울시 교육청은 맨날 그렇게 주장하고 있어요. 어차피 평가원 들어가는 선생님들 다 우리들이야. 강조하고 싶다. 우리 중에서 몇 명 가면 알지. 우리 낼 거다. 똑같이. 어? 이번 문제가 뭐 나뿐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다 얘기하기는 나쁘지 않았다. 그래서 딴 때는 그냥 쌩 까고 쭉 넘어가는데 이번에는 문제들이 좋아. 그래서 한번 설명을 그때 해줬던 거야. 알았지? 너 상평 받냐? 못 받냐? 아, 열심히 하면 되지 하고 넘어갔는데 이번에는 문제가 나쁘지 않더라고. 자, 최고고차항의 계수가 1인 4차함수가 있다. 아, 4차함수가 있다고? 1이라고? 전개? 아, 아니야. 정보를 좀 더 줘. 안 그러면 너무 슬퍼져. 뭐 이런 얘기를 해준 거고. 자, 그리고 fx 위에 1,0이라고 하는 점이 있는데 여기서의 접선을 L이라고 할 거야. 4차함수 잘 모르잖아. 만들었어 그냥. 자, 그리고 내 마음대로 아, 1이 어디 있는지도 몰라. 요거부터 한번 시작을 했어. 잡고 접선을 한번 그어보래. 접선을 그었지. 시키는 대로. 자, 그래서 요 접선을 L이라고 할 건데 직선 L의 기울기는 양수이고, 비슷하게 그렸어요. <laughs> 아, 이거 좋아라. 여기는 없다는 거지?
네.
여기 어딘가 아니면 여기 어딘가 뭐 이런 얘기를 해준 거고, fx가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만족시킬 때 어쩌고 저쩌고 해주세요. 가를 봤더니 y는 fx는 원점에서 x축과 접한대. 원점? 1보다 왼쪽? 접한다고? 그러면은 일단 예상할 수 있는 게 요거네.
네. 네.
여기에 x축이 이렇게 있다고? 여기 y축이 이렇게 있고?
네.
그러면 요 뒤쪽에 있는 식도 어느 정도는 알아낸 거랑 마찬가지겠지?
네.
일단 x제곱이 있겠네. 그리고 조금만 더 줘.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리고 나서 y는 fx가 직선 L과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의 개수가 있을 건데 이 서로 다른 두 점의 개수는 2가 나올 거야 라고 얘기를 했거든. 그런데 내가 지금 그림을 요렇게 그려가지고 봤더니 아니, 기울기가 양수라며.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두 점에서 강제로 만나게 그나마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
접해야 돼.
접해야 되겠지. 그렇다고 얘를 밑으로 내려?
아니요.
문제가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요 그래프의 개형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여기가 원점이 아니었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바꿨다?
여기를 원점으로 해가지고 이야기를 접하기는 해야 되니까 여기를 원점으로 해서 이야기를 설정을 한번 다시 한번 해봤다라고 하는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가지? 자, 그리고 나서 1,0에서의 원위에 1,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원래는 여기 있어야 되는 거죠. 여기서 접선을 그렸다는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아유, 너 좀 내려와야 되겠다. 안 되겠다. 그래서 그래프를 이렇게 이야기를 좀 바꿨어요. 그래서 강제로 이렇게 바꾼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러면 요 이야기를 정보가 조금 더 주어졌으니까 여기를 x 빼기 1 이야기도 하나 바꾸고 여기다가 뭐 문자는 넣긴 나름인데 k라고 놔고 여기 점을 k라고 잡자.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야기를 보려고 하였더니 직선에서 만나는 요 점에 관련된 이야기도 해야 되지 않을까?
해야죠.
왜냐고? 어차피 우리는 뭐다? 얘랑 L로 둘러싸인 부분 요 넓이.
네.
요 넓이가 좀 궁금한 거거든.
차함수로 보면은
차함수로 보면 편리하긴 할 건데, 그러려면 일단 식에 k라고 하는 값을 이제 알아야 적분을 하든가 말든가 하겠지?
네.
라고 하는 내용까지 알게 된 거야. 자, 그래서 요 노란 색깔 직선 이야기를 좀 하려고 요 식을 미분을 해가지고 어차피 숫자는 x 대신 1을 넣을 예정이라서 f'(x) 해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어차피 세 덩어리야. 앞에 있는 덩어리 미분하면 2x하고 x 빼기 1, 1 넣을 거야. 1 넣을 거야. 귀찮지만 나중을 위해서 가운데 거 미분하면 사라졌고, 그리고 맨 뒤에 거 미분해가지고 만들었지만 우리는 어차피 x 대신에 1을 넣어가지고 볼 예정이라서 얘 지워지고 얘 지워져가지고 1 빼기 k라고 하는 녀석을 만들 수가 있었다. 요까지 괜찮아?
네.
자, 그래서 f'(x) 이야기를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어서 하려다 보니까 결국 요 노란 색깔 직선이라고 하는 녀석은 기울기가 뭐다? 1 빼기 k다?
네.
그리고 저는 누굴 지나갔다? 1,0을 지나가는 요런 직선이다?
네.
라고까지 만들어줄 수 있었고, 이 노란 색깔 아이. 그러면 두 개가 만나는 이야기 해가지고 이야기 차함수 해가지고 이야기를 설정해가지고 보려다 보니까 이 차함수라고 하는 녀석은 지금 생긴 형태가 요런 아이죠.
네.
즉 제곱 이야기가 두 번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야. 어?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얘랑 얘랑 합쳐가지고 이야기를 설정해가지고 보려다 보니 fx라고 하는 식에다가 이 직선 이야기를 빼가지고 본 식이 누군가의 제곱이고 누군가의 제곱이다라고 표시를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확실하게 x는 1은 있지.
네.
그러면 얘는 누구냐고. 어? 그거를 항등식의 원리를 이용해서 얘기를 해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점이 누굴까? 알파라고 잡자.
네.
그러면 무엇을 집어넣어도 좌변과 우변이 똑같은 그런 관계가 나와줘야 되는 거죠?
네.
근데 x에다가 1을 넣는 거는 뻘짓이죠?
네.
어.
알파를 넣어.
그래서 x 대신에 알파를 넣는다라고 치면은 너무 복잡하지 않을까?
근데
그래서 나는 잠깐만, 요식 있는 거니까. 그래서 아니 어차피 전개해가지고 좌변 우변 비교해도 되긴 하는데 귀찮은 거야. 숫자를 넣을 거야. 그래서 짠! 1번 0이라도 한번 넣어볼까? F0 0이니?
네.
0이라도 한번 넣어볼까? 그러면 마마 꿀 돼가지고 1 빼기 K니?
K. 네. 네.
0이라도 한번 넣어볼까? 했더니 알파 제곱이니?
네.
이런 관계식이 하나 나왔어요.
네.
자, 1 넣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그랬어?
네.
그러면 1 말고 또 넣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뭐 많은 게 있지만 2를 넣어도 되고, 근데 나는 마이너스 1을 한번 넣어보려고. 그래서 마이너스 1을 한번 넣어봤어요. 그랬더니 마이너스 2로 묶은 마이너스 1 빼기 k라고 하는 값 빼기 마이너스 1을 넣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1 빼기 k 마이너스 1 넣으니까 플러스 2로 묶을 수 있어?
네.
가 마이너스 1을 넣었어요. 4로 묶은 마이너스 1 빼기 알파의 제곱 이런 관계식이 나와?
네. K가 없어져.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2k 빼기 2k가 지워지네?
4. 네.
4네? 양변 4로 나누니까 알파 플러스 1의 제곱이 1이네?
네.
그러면 알파 플러스 1은 뿔마 1이야?
네.
근데 알파가 1보다 왼쪽에 있지 지금 그림상으로.
네.
그러면 이게 지금
마이너스.
결국 뭐 알파라고 하는 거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네.
요 이야기로 해가지고 설명을 해줘야 된다고?
네.
요거를 알 수가 있었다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네. 네.
와, 만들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거 K를 구하는 거니까 빼기를 넣었어요. 4죠? 맞아?
네.
얘 넘어가고 넘어오니까 빼기 3이야?
네.
K 값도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 알파가 지금 여기가 빼기 2고요. 요 K라고 하는 식도 여기가 이제 빼기 3이 들어가서 플러스 3으로 식도 완성이 됐어. 자, 그래서 우리는 결국 누구부터 누구까지 적분할 거다. 차함수 해가지고 본다는 거, 요거 넓이 구하고 싶은 거지.
네.
그래서 나는 빼기 2부터 1까지 계산을 할 건데 요 식을 전개해가지고 이야기를 굳이 볼 필요 없지. 왜냐고? 하하, 이거 만들어 놨잖아. 맞아, 안 맞아?
네.
맞지? 그래서 x 빼기 1의 제곱에다가 빼기 2 넣어가지고 x 플러스 2의 제곱 얘기를 해주면 되겠다.
네.
요까지 괜찮아?
네.
자, 근데 이제 지금부터 이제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
뭐가
아니야. 노가다 하니까 이제 짜증이 난 거야.
공식이요.
공식보다는 식을 조금이라도 간단하게 보고 싶은 거거든?
음.
잘 봐봐. 얘를 말이다. 한 놈이라도 그냥 x에 대한 제곱으로 나오면 조금 편리하지 않을까?
맞죠. 그쵸?
맞지?
아.
그래서 어차피 우리 넓이만 구하면 되거든. 넓이만.
네.
요 식을 전체적으로 뭐 오른쪽으로 당겨도 되고 왼쪽으로 당겨도 되는데 왼쪽으로 한 칸을 당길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그러면 요게 포인트거든. 노가다 말고.
공식.
그럼 이제 왼쪽으로 한 칸 당긴다라고 하면 이거 0 되니?
네.
빼기 3 되니?
네.
그럼 얘는 그렇지, x제곱 되는 거지.
플러스 1. 네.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3의 제곱이 되는 거지.
플러스 3. 네.
요렇게 바꿔가지고 계산을 하면 안쪽에 있는 식이 조금 더 편리하지 않을까 싶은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네.
자, 그러다 보니까 5분의 1 x5제곱 플러스 x4제곱으로 바꿔주려다 보니까 2분의 3.
네.
자, 그리고 플러스 3 곱하기 x세제곱.
네.
0 하나 믿고 가는 거야.
0 0 0 넣으면 0 됐고, 여기다가 빼기 3 넣어야지 해가지고 봤더니 5분의 이게 맞아? 마이너스 243 플러스 2분의 빼기 3을 4제곱 해가지고 어쩌 하다 보니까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243 그 빼기 3 세제곱 해가지고 하니까 마이너스 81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게 된 거예요.
네.
여기까지 이해 가냐?
네.
그래서 얘를 10으로 통분해가지고 이야기 봐야지 해가지고 봤더니 10분의 마이너스를 미리 나눠줄게요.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얘는 2 곱하니까 486
네.
빼기 5 곱해가지고 봤더니 1, 0 아니지, 5 곱하니까 1, 2, 1, 5
네.
빼기 10 곱하니까 8, 1, 0 이제 더하기로 돼가지고 이해가?
네. 네.
그래가지고 계산을 해가지고 봤더니 얘랑 얘랑 더하면은 1, 2, 9, 6 여기다가 빼기 1, 2, 1, 5 해가지고 봤더니 10분의 1로 끝나고 8. 그래서 10분의 81이라고 하는 값이 나오게 된 거예요.
네.
자, 아까 전에 그치, 노가다. 아, 물론 할 수 있어. 짜증나. 그래서 어차피 넓이만 구할 거면 평행 이동을 통해 가지고 보는 게 좋다. 물론 좌우가 대칭이니까는 시작 요거 가운데 있는 점이 지금 여기 있는 점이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네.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1까지 해가지고 계산해가지고 물론 볼 수도 있을 거야.
네.
근데 얘 지금 이게 대기하고 있는 애들이 적분하면 5제곱 분수 넣는 거 오바지. 그래서 이렇게 조금 바꿔가지고 이게 좀 실시간으로 조금 어떻게 하면 편리하게 풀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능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네. 네.
자, 그리고 94페이지. 딴 거는 괜찮아?
해주세요.
어?
딴 것도 5번 해주세요.
5번까지만 보고, 예. 수능 특강 수투는 끝! 아이 좋아. 와, 한 문제 풀어서 오래 걸렸어. 네, 원래 그래요. <laughs> 생각을 끄집어내는데 시간이 좀 필요하더라. 자, 5번을 보시면 <clears throat> 자, t가 0일 때 동시에 원점을 출발해서 어쩌고 저쩌고 갔대. 그러면 이제 V1, V2가 나와 있잖아. V1에다 V2를 빼. 그들의 차이를 보려고. 도대체 넌 뭐니? 했더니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죠?
이해가냐?
네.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이야기는 0부터 t가 k일 때 만났다. 0부터 k까지 적분을 하게 되면 요식을 적분을 하게 되면 나 뭐 나온다? 0 나와줘야 된다?
네.
자, 그래서 적분해가지고 k를 넣는다라고 치면 3분의 1 k 세제곱 마이너스 2k 제곱 플러스 ak 빼기 00000 한 거가 0이다?
네.
그들의 관계식은 이렇대. 아, 그렇구나. 근데 문제는 세 번째 줄에서 t가 k에서만 만난다며.
네.
맞지? 그러면 지금 봐봐, 나름 문자가 k와 a로만 이루어진 아이거든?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걸 k로 묶어가지고 이야기를 진행시켜 라고 해가지고 본다라고 치면은 이렇게 나올 건데, k가 0, 시간은 0, 원점에서 일단 출발했으니까 0 한번 나온 거고, 요 이야기에서 뭐가 나와줘야 되는 걸까?
네.
근이 한 개 나와줘야 돼.
네.
맞지? 그럼 여기서 근이 한 개 나온다는 얘기, 나름 짝수예요. 판별식을 보는 거가 그러니까 b prime의 제곱 빼기 a c 한 거가 뭐 나와줘야 된다? 0 나와줘야 된다?
0. 네.
그걸 가지고 보다 보니까 결국 a는 3이야?
네.
그럼 a가 3이다라고 하는 걸 알았다는 건,
네.
a가 3이다라고 하는 걸 알았다는 건 근과 계수의 관계를 가지고 보면 k라고 하는 값은 결국 3이야?
네.
그러니까 a랑 k를 지정을 해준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가?
네.
자, 그러면 V1에서 V2를 뺐던 아까 요 i 있잖아.
네.
요 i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해가지고 만났다는 거랑 같은 거니?
맞죠.
여기까지 이해가?
네.
근데 요걸 가지고 뭐 하라고? PQ 사이의 거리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해달래. 자, 그러면 요 A 대신에 3 넣어가지고 누구부터 누구까지? 0부터
3까지.
그들의 넓이에 대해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해달라는 거잖아?
네.
맞지?
네.
근데 이게 지금 속도의 차이에 관련된 이야기거든. 그럼 이거를 가지고 거리 얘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야기는 솔직히 이거죠? 이해 가냐?
네.
그러면은 두 점 PQ 사이 거리의 최대값, 거리의 최대값은 결국 이거 물어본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가? 그럼 요거를, 요 높이를 계산하겠다라고 하는 건 0부터 1까지 시작할 때 시작한 순간 0이었잖아, 맞지? 0부터 1까지 요 t제곱 빼기 4t 플러스 a 대신 이제 3 알았으니까 요거 값을 가지고 계산해가지고 얘기를 해달라는 거 같은 거거든?
네.
1 넣는다는 거는 열심히 계수만 본 거랑 똑같죠?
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빼면 1이니까 3분의 4라고 하는 값이 이 거리의 차이가 최대한 벌어졌을 때인 거야. 이해갔어?
네.
그래서 만들었다.
판별식이 좀 신박했죠?
아, 네.
괜찮아요? 끝! 3분 쉬었다가 확통합시다.
애들 더 안 하나요?
어?
애들 더 안 하나요?
올 거예요. 맨날 느린 거예요.
근데 쌤, 저 첫 번째 문제를요. 제가 어떻게 풀었냐면요.
어.
AX 빼기 1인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그 기울기를 A라고 가정하면은 그러면은 그 합차식을 그렸을 때 그 prime 0일 때가 마이너스 A인 거고, 그 prime 0이 마이너스 A인 거고, 그리고 그 0일 때가 마이너스 A인 거잖아요.
어.
아, prime A가 A고, 아, prime 0이 A고 prime 0, 아니 그냥 0이 마이너스 A인 거잖아요.
어. 어.
그걸 이용해서 그냥 전개를 해가지고 걔네들이 같다라고, 그러니까 그 부호만 바꿔주면 되니까 같다라고 해가지고 그 미지수를 구해가지고 그렇게 구했거든요. 근데 그랬는데 좀 뭔가 다르게 나온 것 같아요.
봐봐.
네,
지금 범용성을 기르는 과정이거든, 수특은.
네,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맞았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연습을 시키는 교재이기 때문에
네, 네,
그래프에 대한 개형은 꼭 한 번씩 짚고 넘어가야 해.
네.
그거를 연습시키기 위한 교재인 거거든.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저 값이 다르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3분의 2로 나왔나 그랬거든요.
음.